저도 울릉 주민이지만 식당에서 공깃밥 한 그릇 2,000원에 평균적으로 판매를 하는데 배가 고파서 두 공기 세 공기씩 먹다 보면 저도 가서 공깃밥을 먹었을 때 금액적으로 부담이 돼서.
양이 너무 적으니까 계산을 하게 되자 원가가 따개비가 한 5개? 5개 정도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가도 될까요?
아, 예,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잠옷을 입고 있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릉도에서 87상회를 운영하고 있는 87년생 원수진이라고 합니다.
아, 원래 고향이 울릉도예요?
예, 고향이 울릉도입니다.
팔칠상에는 뭐 파는 곳이에요?
점심때는 제가 직접 만든 비계장, 수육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또 제육정식, 저녁에는 한우와 한돈 고기를 팔고 있는 고깃집이고요.
전부 다 울릉도 고기예요?
아닙니다. 밖에 있는 좋은 고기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가 팔칠상이에요?
아닙니다. 여기는 팔칠상회를 운영하기 전에 작년 7월에 이제 오픈했는 울릉냉삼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냉삼이 위주로 팔고 있고, 요 가게 같은 경우는 지금 직원들에게 맡겨서 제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편이고, 팔칠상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가게를 두 개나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메뉴판 보니까 공깃밥이 500원이거든요?
예. 사실 울릉도 물가가 굉장히 비싼 편인데, 적어도 고기를 드시러 오시는 울릉도 현지인 분들이나 관광객분들이 물가가 비싸다고 인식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공깃밥, 밥만큼은 좀 서럽게 먹지 말자 계산을 해보니까 공깃밥 원가가 한 370원에서 400원 정도 나옵니다. 밥으로는 뭐 마진을 남기지 말자라고 해서 지금 500원으로 해놨습니다.
울릉도에서 저 가격으로 팔게 되면 마진이 남나요?
사실 많이 남지는 않죠. 어찌됐든 저찌됐든 남긴 남습니다. 조금 남기고 많이 팔면 됩니다. 그만큼 제가 힘들면 되죠 뭐. <laughs>
여기는 그러면 몇 시에 오픈을 하는 거예요?
여기는 팔칠상회와 좀 다르게 오후 4시부터 오픈입니다.
장사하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일단 오늘 날씨부터 듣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울릉도에서 장사를 시작한 거는 딱 3년째 되고 있습니다. 포항에서 한 10년 정도 살다가 다시 울릉도를 들어와서 장사를 하게 된 부분이고, 포차부터 시작해서 울릉냉삼을 하고 87상회를 오픈한 지는 두 달째.
육지보다는 장사하기가 좀 더 수월한 편인가요?
아무래도 좁은 지역사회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이 정말 땀 흘리면서 열심히 한다라고 하면 울릉도에 계신 주민분들이나 관광객분들한테도 이제 금방 소문이 나기 때문에 좀 찾아와 주시는 편이기는 하죠.
와, 출근하실 때마다 이런 view를 보고 가시는 거예요?
아, 예. 답답한 마음이 싹 풀립니다.
안 풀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안 풀리네요.
가게가 지금 몇 평이에요?
48평 정도.
지금 현재 울릉도 인식이 굉장히 안 좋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울릉도에서 장사를 하는 입장으로서 앞으로 울릉도에서 쭉 장사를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될 그런 청년의 한 입장으로서 굉장히 부끄럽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화가 나는 부분도 있죠. 잘 찾아보시면 그런 가게가 아니라 정말 인간미 있고 손님들한테 만족감을 주는 그런 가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일부분적인 부분들이 보여지면서 울릉도 자체가 그렇게 욕을 먹고 그런 이미지가 되는 게 속상합니다, 사실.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뭐 좀 영향이 좀 있나요?
아무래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 또한 저희 청년들이 울릉도를 위해서 풀어나가야 할 숙제라고 봅니다.
육지에서 들어온 고기예요?
예, 이거는 수육용 한돈 앞다리살입니다.
이 고기는 비계가 정상이네요.
<laughs> 지극히 정상입니다. 보시면 여름 돼지가 이렇게 비계보다 살코기가 더 많습니다.
수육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일반 물에 그냥 삶으면 잡내 제거도 좀 어렵고 육즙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뭐 따로 배우신 거예요?
예, 배웠습니다. 유튜브로. 예, 유튜브로 배웠지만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좀 더 바꾸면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지금의 맛도 잘 나오지 않았고 지금은 좀 맛있는 육수가 나와가지고
지금 만드는 건 뭐예요?
지금 이제 비계장에 들어갈 또 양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
비밀이에요?
모든 게 비밀입니다.
비계장이라는 거는 직접 사장님이 개발하신 거예요?
울릉도에 옛 어른들이 이제 즐겨 드시던 토속 음식입니다. 몸에 좋은 비계들이 있거든요. 그 비계에다가 고기하고 야채 이렇게 넣고 당된장처럼 빡빡된장처럼 만들어서 어른들이 자주 드시던 음식들인데, 제가 친구 어머님이 해주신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이 수육과 함께 같이 손님들 제공을 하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또 울릉도를 알릴 수 있는 음식일 것 같기도 해서 제 스타일대로 하다 보니까 이런 비계장이 완성을 하게 된 부분입니다.
식당에서 하는 뭐 메뉴는 전부 다 사장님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사장은 모든 요리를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뭐 밑반찬이나 이런 것들은 이모님들한테 부탁을 하는 거 있고, 아직까지는 제가 어머님들의 손맛을 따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된장은 자주 볶아주지 않으면 타기 때문에 자주 볶아줘야 됩니다.
지금은 뭐 만드시는 거예요?
제육 정식에 제육을 만들고 있습니다.
양을 너무 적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많이 하면 물도 많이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소량으로 하더라도 몇 번 자주 하는 게 낫습니다.
냉삼집은 공깃밥이 500원이라고 했잖아요. 여기는 얼마예요?
저녁에 드시는 공깃밥은 1,000원인데 여기 보시면 정식 10,000원의 공깃밥이 1인당 한 그릇이 포함되어 있지만 추가로 드시는 공깃밥은 점심때는 무료입니다.
잠시만요. 좀 메뉴에 저 사람 아닌가요?
인터넷에서 제가 재미있어 보이는 사진을 했는데 점심때 드시는 밥은 뭐 1인당 한 공기, 두 공기, 뭐 10공기를 드시더라도 무료이기 때문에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도 울릉 주민이지만 식당에서 공깃밥 한 그릇 2,000원에 평균적으로 판매를 하는데, 저도 가서 공깃밥을 먹었을 때 서비스로 주시는 식당 주인분들도 많지만 금액이 2,000원이다 보니까 배가 고파서 두 공기, 세 공기씩 먹다 보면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돼서 그런 부분을 없애고자 일단 이렇게 좀 과감하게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고기도 리필을 해드리기 때문에 보통 뭐 공깃밥을 많이 드시는 분은 잘 없더라고요.
고기가 리필이 된다고요?
점심에 드시는 비계장에 나가는 수육이나 제육은 횟수가 정해진 게 아니라 무한으로 리필이 됩니다.
적자 아니에요?
많이 안 남는 건 사실이에요. 그만큼 많이 팔면 됩니다. 많이 팔다 보면 그만큼 남는 구조고, 한 팀을 일주일에 한 번 받는 것보다 그 한 팀을 저희 식당에 일주일에 두세 번 오시게 만들면 된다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 한 팀이 10팀이 되고 10팀이 100팀이 되다 보면 멀리 봤을 때는 남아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게들에 비해서 일단 메뉴가 다 싸잖아요.
예.
다른 식당들이 태클이나 그런 민원들이 안 들어오나요?
당연히 싫어하시겠죠. 하지만 다른 가게들도 저는 이해를 하는 게, 울릉도 특성상 비수기가 어쩔 수 없이 겨울에 있는 섬이다 보니까 주민분들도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1년을 나야 되는 부분이고 비수기 때 영업을 못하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저 또한 관광객분들하고 똑같은 금액을 주고 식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제 바람은 다른 분들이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참 많겠지만 그 부분을 떠나서 8742 같은 가게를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울릉도로 오시는 분들도 동네 상관없이 어딜 가더라도 가성비 좋은 식당들 많아지면 거기서 맛있게 식사하고 기분 좋게 여행하고 집으로 돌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혹시나 뭐 적자가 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뭐 적자가 난다면 라면만 먹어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식사하러 오신 거세요? 지금 상을 차리고 있어가지고 11시에 입장을 해주시면 식사 바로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죠.
손님을 왜 미리 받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그래봤는데 상을 차리고 예약석이나 이런 부분이 겹치는데 직원들이 마음이 조급해지다 보니까 손님들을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게 또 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죄송스럽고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계신 분은 사모님이에요?
아, 굉장히 기분이 나쁘네요. 아, 말 좀 해주세요. 무슨 말이야 좀 하세요.
말할 가치가 없어요.
굉장히 사이가 안 좋습니다.
네 분, 두 분이신가요? 네.
손님이 한 명 와도 받나요?
그건 질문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혼자든 10명이든 손님은 손님이고 혼자 식사하러 오시더라도 당연히 받습니다. 저희 혼밥 환영합니다.
옛날에는 울릉도에 혼밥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은 정말 없어져야 될 부분이죠. 네, 어떤 식당이든 간에.
너무 얇게 써주신 거 아니에요?
수육은 얇게 썰어야 맛이 좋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자, 2인 수육 나왔습니다.
다 먹으면 계속 리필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두 분이 오시면은 비계장 정식 1인분, 제육 정식 1인분 이렇게도 많이 시켜 드시거든요. 그럼 두 분이 오셔가지고 수육과 제육을 한 번에 다 드실 수 있죠.
이제 2인 기준으로 시켜야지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애초에 그런 걸 생각을 안 하고 시작을 하면 아깝다거나 힘들다거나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아, 6번 테이블.
이런 물건들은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화물선이 들어오는 포항에서 시키고 있습니다. 물건은 울릉도에서 받는 날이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3일 받을 수 있고요. 뭐 육지 같은 경우는 식자재 마트가 잘 되어 있고 내가 원하는 만큼만 저렴한 금액에 살 수 있지만 울릉도는 그게 안 됩니다. 언제 떨어질지 물건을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축을 해둬야 될 수밖에 없고, 배가 뜨지 않으면 물건이 안 올 때도 있고, 또한 이렇게 물건을 많이 시켰을 때에 손님이 없거나 이런 부분에서 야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상태가 안 좋아지면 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로스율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죠.
배가 안 뜨게 되면은 그 물건을 못 받는 거예요?
울릉도에 있는 자그마한 식자재 해주는 그런 데서 비싼 값을 주고 살 수밖에 없죠. 금액이 1.5배에서 2배 정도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아, 육지보다.
예.
사장님, 리필이요.
씨름 선수들이 여기서 회식하면 완전 적자 아니에요?
그날은 휴무로 하겠습니다. 장난이고 얼마든지 오셔도 됩니다. 자, 리필 수육이요. 리필도 양을 이만큼 드립니다. 많이 드시는 분.
이야. 지금 보니까 관광객뿐만 아니라 주민분들이 또 많이 오네요.
참 감사한 일이죠, 사실.
명이는 울릉도 거예요?
울릉도 명이고, 저희가 작년에 명이를 한 10톤 정도를 절였어요. 셀프바에 얼마든지 있으니까 편하게 드시면 되고,
근데 명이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비싸잖아요.
명이 한 점 드시면서 고기 한 점 더 드시고 한 번 더 오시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 그 부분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무슨 촬영이에요?
유튜브.
아, 서울에서도 이렇게 안 주는데.
예, 명이 비싼 거 알죠? 명이가 그냥 울릉도 명이에요. 예.
아, 어쩐지. 너무 맛있어.
<laughs> 음식점을 좀 많이 가셨잖아요.
네.
좀 물가는 좀 어떻던가요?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기도 하고 한 끼 하루에 3번 먹으면 그게 10만 원이 넘어가니까 메뉴들을 보면은 합리적인 메뉴인지도 모르겠고 사실. 어제 축제 보고 칼국수를 먹으러 갔는데 양이 너무 적으니까 계산을 하게 되자 원가가 따개비가 한 5개? 5개 정도 나와가지고 살짝 억울했다. 2인 주문도 억울한데 칼국수는 두 번 다시는 안 먹고 싶은데 그거에 비해 여기는 뭐 말할 필요가 없지 사실은.
울릉도 식당들이 좀 개선을 했으면 하는 점이 있을까요?
어제도 9시까지라서 전화했는데 8시에 이미 자기들 가게 다 닫았다 그러고 불친절하고 너네가 이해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친절한 분도 있는데 관광객이 구걸하러 다니는 느낌이다 살짝. 영업시간이 너무 짧기는 하지만 그걸 보고 갔는데도 지켜지지 않는 가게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가격도 개선돼야 되고 사실은.
뭐 어떻게 뭐 여행은 만족하시나요?
만족은 해요. 풍경이 다 하고 울릉도가 다 했습니다. 울릉도가.
자, 4인 수육 나왔습니다.
밥이 순식간에 떨어졌네요.
예.
공짜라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공짜라서 많이 먹는 게 아니고 물 마시면 겠어 뭐. <laughs>
그 반찬 보니까 이거 명란 아닌가요?
명란 맞습니다.
반찬으로 나오기에는 좀 너무 비싼 음식 아니에요?
예, 단가가 좀 있죠. 명란이 이렇게 수육이랑 조합도 좋고 손님들이 너무 만족하고 잘 드시니까 뭐 단가적인 면은 저희가 감안하고 맛있게 드시면 저희도 좋은 거니까 그래서 명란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내일은 화물선이 안 들어오는 날이라 가지고 또 저녁에 식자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좀 모자랄지 몰라 가지고 혹시나 장을 보러 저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면서 냉삼을 또 오픈 전이니까 부족한 게 없는지 한번 또 checking을 하러.
울릉도까지 와서 뭐 장사를 하신 이유가 있나요?
한 4, 5년 전쯤인가 매년 한 1, 2년마다 고향에 놀러를 오는데 밥을 먹었는데 저조차도 실망을 좀 많이 했죠. 그래서 와, 울릉도에 와서 육지 컨셉으로 술집이나 식당을 하면 승산이 있을 것 같다라고 늘 생각을 하고 있었죠. 들어오는 시점에 하던 일이 좀 주춤하던 찰나에 그때 결심을 했죠. 고향에 들어가서 내가 생각하던 육지 컨셉의 가게를 해보자. 처음에 이제 포차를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울릉도 들어와서 장사하기에는 월세가 너무 비싸잖아요.
예, 울릉도 땅값 자체가 비쌉니다. 예, 사람들이 많이 밀집해 있고 평당 3,500에서 5천만 원까지 하는 곳도 있어요. 임대료도 특히 육지에 비하면 좀 많이 높은 편이긴 하죠. 젖었어요? 젖었어? 젖었어. 그다음 이걸로 때려볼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냉삼집 또 오픈하시는 거예요?
오후 4시에 오픈인데 장을 보러 이제 오는 날이거나 이렇게 한 날에는 와서 직원들이 할 일을 조금이라도 줄여주고자.
지금 앞에 보이는 사진들이 전부 다 옛날 울릉도예요?
예. 울릉도에 냉삼집이 한 군데도 없어가지고 냉삼 자체가 옛날 좀 레트로 방식으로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다른 냉삼집을 많이 둘러보면서 이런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모방을 했죠.
오늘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소감이 좀 어떤가요?
이 방송에 출연하게 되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87상회를 여러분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마음은 사실 진짜 요만큼도 없습니다. 울릉도가 지금 문제점이 많다라고 TV나 이런 뭐 SNS에 많이 올려져서 전체가 욕을 먹고 이런 안 좋은 모습이 비춰지는데, 속속들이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은 가게들도 많고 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도 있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서 이 방송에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애쓴다고 해가지고 이게 바뀔까요?
주접 뜬다, 혼자 깝친다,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지만 바뀌어야 됩니다. 울릉도는 참 경기도 어렵고 울릉도의 명물인 오징어도 안 나는 시점에 울릉도 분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이 관광업에 치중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뭐 저조차 이렇게 조금씩 바뀌다 보면 다른 사람들도 조금씩은 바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사장님은 뭐 또 다른 향후 목표가 있을까요?
뭐 누구나 다 똑같죠. 뭐 사실 뭐 돈 많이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에 이 울릉도에서 돈을 많이 벌고 뭐 잘 먹고 잘 살려면 결국에 울릉도 자체가 잘 돼야 되고 인식이 좋아져야 되고 바뀌어야 된다 봅니다. 저부터라도 뭐 열심히 하다 보면 다른 분들도 다 같이 따라와 줄 수도 있고, 향후 뭐 10년 20년 뒤에는 울릉도가 많이 바뀌어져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가서는 저뿐만이 아니라 울릉도의 모든 분들이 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울릉도가 되고, 또 관광객분들이 뭐 오셔서 뭐 돈도 쓰고 뭐 추억도 쌓아가지만 모든 걸 다 만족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섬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럼 뭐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요즘에 참 울릉도가 이슈가 되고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언젠가는 표면적으로 드러날 문제들이었고, 오히려 이런 문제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됐으니까 저는 이 부분들이 더욱 더 빠르게 개선이 될 거라고 봅니다. 울릉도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섬입니다. 저희들이 풀어나가야 될 숙제들은 최대한 빨리 풀어나갈 테니까 울릉도를 너무 미워하지 말아 주시고, 댓글에 보니까 울릉도가 뭐 바가지 섬이라는 말들이 참 많은데 그 바가지 제가 다 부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에 자영업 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갈간남 화이팅!
안녕!
안녕!
<laughs>